You really, I'm really stupid.
가자고, 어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말이야 널 좋아하는데 빨갛게 익은 내 얼굴이 걸 증명해. It must be L O V E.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날 기다리게 하지 마.
Q W E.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뭐야?
First Blood.
다행이다.
감당할 수 있겠어?
음, 죄송합니다. 저 애들 있는지 몰랐어. <laughs> Q W E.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근데 요즘 고민되는 게 죽어라 죽어라 렌가.
가자고, 어서.
인베 때 두세 명이 스펠 다 써서 한 명 죽이면, 물론 금방 스펠 하나도 한 번도 안 썼지만 이득 본 것 같지 않아요?
빨리 가자고.
게임 초반에 돈을 별로 안 줘서? 옛날엔 많이 줬는데.
가자고, 어서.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난 원거리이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겠어?
이렇게 괴롭혀야겠다. 상대 정글 오겠는데 이건? 상대 정글이 뭐지?
빨리 가자고.
판테온? 아 젠장할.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망하다니. 안돼. 다행이다. 텔레포트라도 그나마. 저 불행 중 다행이다.
감당할 수 있겠어?
가자고, 어서.
음, <clears throat> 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텔포 아니었으면 끝났어.
가자고, 어서.
괜찮아, 할만해. 렌가 씨에스 다섯 개.
넘어지지 마라. 감당할 수 있겠어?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튼튼하네. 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가자고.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음, 오늘은 솔랭신의 가오가 따라주지 않는다. 지금.
빨리 가자고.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금방 진짜 그 렌가를 클릭했는데 렌가를 클릭 못하고 렌가 아래, 렌가 아래 땅을 클릭해서 평타를 안 때리고 타워로 다가갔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미치겠다. <laughs> 이거 원래 깔끔하게 자꾸 빠지는 건데. 마우스 탓해도 돼요?
빨리 가자고.
<laughs> 이런, 아, 이런 실수는 처음이잖아, 얘들아. <laughs> 아, 잠깐만. 마우스 탓해도 됨? <laughs> 아니, 그니까 이게
가자고, 어서.
<laughs> 그, 그니까 렌가를 평타 때리려고 클릭을 했는데 렌가를 클릭하는 게 아니라 렌가 아래에 있는 땅을 클릭해서 앞으로 가졌어요. <laughs> 아이고.
감당할 수 있겠어?
<laughs> 굉장히 퍼킹한데? 마우스가 잘못했네. 아이고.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 맞다. 진짜 별 생각이 없었다, 금방. 다행히 텔포가 차서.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뭐 설마? 대기방에서 또 죽일라나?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다행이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다행이 아니고. 잡아, 잡아, 잡아. 안, 안 되네. 딜 안 나오네. 딜 안 나오네. 그냥 이거 씨. 아니야, 아니야. 니가 질 것 같아. 미안, 미안, 미안. 내 핑 찍, 따르지 마.
날 기다리게 하지 마.
핑을 잘 따라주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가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지 않군. 벌써 오 데스야?
적 더블 킬.
미치겠네.
감당할 수 있겠어? 가자고, 어서.
제발 육 렙 찍어라.
감당할 수 있겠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안 되는구만. 아, 이게 개망했네. 라이즈가 확실히 라인전은 센데 내 너무 갱이 잘 죽어가지고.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십 분도 안 되는데 씨에스가, 씨에스랑 데스가 십망이야.
가자고, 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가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릭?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죽어도 캐릭터는 좋아서 라인은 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딜이 안 박히겠다. 제가 그거 나와서.
날 기다리게 하지 마.
<laughs> 개같은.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씨발. <laughs> 십 분에 칠 데스 미친다 진짜. 옛날에 라모스, 라모스한테 십오 데스 할 때 생각나네.
가자고, 어서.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음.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이걸 어떻게 묶어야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빨리 가자고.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감당할 수 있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솔킬? 솔킬이 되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제 솔킬이 되는구나. 젠장을 라이즈 잘하고 싶은데 <clears throat> 요즘 라이즈, 라이즈만 하면 맨날 져.
빨리 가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고, 어서.
야, 무적 좀, 무적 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렌가한테 지다니.
감당할 수 있겠어?
텔포가 있어서 더 많이 죽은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발 죽어줘.
방풀은 절대 못해요. <laughs> 방풀 맵을 가렸는데 맵 가리면 방풀 절대 할 수가 없어. 그냥 내가 <laughs> 너무 많이 죽었어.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오늘도 시작, 시작하자마자 이 연패네.
감당할 수 있겠어? 가자고, 어서!
짜잘한 실수가 좀 많았어.
빨리 가자고!
뭐라고 해야 될까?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솔킬을 따고 살 수 있는 것 같은 거 너무 죽어줘가지고 그런 데서 안 좋게 흘러간 것 같아. 탑이, 정글이 탑만 판 것보다 내가 그런 데서 실수로 안 죽었으면 죽일 각이 안 나올 수 있는데.
날 기다리게 하지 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이거 챌린저 찍는다 찍는다 한지 한 두 달 된 것 같은데 챌린저를 못 찍네.
감당할 수 있겠어?
그래도 이제 저 라이즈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말을 하기 좀 타이밍이 안 좋지만
적 더블 킬.
저 라이즈 잘해줬어요.
빨리 가자고!
<laughs> 진짜 실력이 좀 늘었어. <laughs> 그래서 그걸, 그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봐봐, 좀 스킬 쓰는 게 실력 는 것 같지 않아? 그냥? 예전에는 막 눌렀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콤보를 쓴다니까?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큐더블유이큐였는데 예전 같았으면 큐더블유이큐인데 지금은 큐더블유큐이큐 이렇게 나가요. 제가 그걸 할 줄 몰랐는데 진짜 그것 때문에 저 라이즈 되게 잘해줬거든요. 그래서 그거 <laughs> 자랑하려고 내 라이즈 이렇게 잘해줬어 라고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보여주려 했는데 아까 한번 했어요. 그 저 한 이, 삼 데스 때, 이 데스에서 삼 데스쯤? 그때 Q 짤짤이 잘 넣어서.
가자고, 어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아, 이 다이아 게임 어렵네.
빨리 가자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좋네요. 이거 케일이 랜턴이 아직도 안 떴네. 랜턴 하향이 적당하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삼십 스택이라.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 근데 모르겠다. 하향이, 하향은 하향인, 하향을 하긴, 하향을 한 건 잘한 거긴 한데 좀 재미없게 하향했어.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적은 전설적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십사 데스를 하다니.
적은 전설적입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은 전설적입니다.
가자고, 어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Q, W. 안돼, 제발.
빨리 가자고.
적은 전설적.
Q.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때요? 금방 봤어요. Q 콤보 넣었어요. 억지로. 어거지로. 제가 말한 게 이거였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
적에게 당했습니다.
춘이찍님 별한개 감사 편하게 합니다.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내가 십오 데스라니.
적은 전설적. 패배.